안녕하세요. 여주 이천 토지 전문 여주 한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 영상에 보이는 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700제곱미터 212평의 크기로 매매가 1억 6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여주시 세종대왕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용 부지로 적정한 평수대의 매물입니다. 지목이 대지로 형성되어 있어 따로 형질 변경에 대한 비용이 들지 않는 1억 원대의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의 부지로 시골 땅 중에서 가장 건폐율이 높은 60%입니다. 매물지 안에 주택, 작은 텃밭, 주차장까지 알차게 이용할 만한 공간이 충분히 되십니다. 또한 영상을 보시면 진입도로 확포장 공사가 진행 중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매물지로 들어오는 도로 부지가 더욱 넓어져 진출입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상수도, 우수, 전기 등 기반시설이 주변에 있어 인입에 용이합니다. 마을 안에 위치해 있지만 마을 끝자락에 위치해 있어 주변이 시끄럽지 않고 조용하겠습니다. 또한 여주cc가 매물지에서 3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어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취미생활을 하시기에 아주 제격입니다. 교통정보를 보시면 매물의 위치를 기준으로 중부 내륙고속도로에 위치한 남여주 IC에서 3km, 지하철 경강선에 있는 여주역에서 5.9km 떨어져 있으며 월송교차로에서는 4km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마트, 은행들이 위치한 세종대왕면 소재지에서는 6.3km 떨어져 있으며 여주 시내에 위치한 여주시청까지는 차로 15분 소요됩니다. 마지막으로 표를 보시면서 확인해 보세요. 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세종대왕면에 위치한 700제곱미터 212평의 크기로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건폐율은 60%로 시골 땅 중에서 가장 높은 건폐율을 가지고 있으며 이곳의 매매가는 1억 6천만 원입니다. 지목이 대지인 계획관리지역의 부지가 이 가격으로 책정된 가격이 아주 합리적인 오늘 매물입니다. 원하시는 조건에 맞춰 좋은 매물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셨던 부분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주, 이천, 토지, 주택, 공장, 창고 전문 여주 한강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